글쎄, 아니 근데 안녕하세요. 로마이야기꾼입니다. 예, 오늘은 정말 날씨가 좋은 십이월 치고는 정말 좋은 날씨에 이 로마의 토요일인데요. 자, 오늘 제가 나온 것은 여러분 대충은 짐작하시겠죠. 이곳은 바로 예, 이 아울렛 매장이랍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카스텔로 로마노라는 곳이랍니다. 예, 이 제가요 오랜만에 이 아내와 함께 오늘은 특별히 특별히 아내 옷이 아닌 제 옷을 사러 왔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연휴 때요, 이 각각 흐트러져 있는 저희 아들과 딸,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한 녀석은 예, 미국에서, 한 녀석은 한국에서 <laughs> 이 로마에 와가지고요, 이 정말로 오랜만에, 저희에게도 오랜만에 이 로마에서 한 가족이 이 크리스마스를 보내기로 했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 제가 이 멋지게 보이고자 옷을 오늘 예, 사기로 했답니다. 예, 그런데 정말로 놀란 거는요, 이 평소에도 이곳에 자주 왔었는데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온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정말로 시즌이 시즌이라 그런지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이 세일 예, 많이 하고 이런 때도 아닌데도요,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런지 정말로 사람이 예, 많은데요. 예, 일부 유명 매장에는 와, 이제는 줄까지, 대기줄까지 있는데요. 우와, 저 앞에 있는 데는 줄이 더 긴데 뭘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한데요. 예, 이 땅게 아니라 노스페이스네요. 노스페이스. 이곳에서도 아주 유명합니다. 예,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춰가지고요, 이 크리스마스형 오두막형 임시매대 이런 것도 확실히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갖다 느끼게 해주는데요. 예, 오늘도 어김없이 주일 미사 끝나고 간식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간식은 김밥입니다. 아, 이 로마에서 김밥 싸기 정말 힘듭니다. 이 재료 구하기도 힘들지만은요, 이 단체로 여러 명의 이 김밥을 다 싸려면은요, 이 작은 솥을 가지고 가정집에서 몇 번을 갖다가 밥을 해야 되는 <laughs> 정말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이 바로 김밥이랍니다.
예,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로마의 일요일인데요. 아, 어제하고는 다르게 이 날씨가 정말로 이 전형적인 이 지중해 겨울 날씨인데요. 지중해 겨울 날씨 어떠냐? 이 습하면서도 추우면은요, 아, 사람이 정말로 기분 나쁘게 <laughs> 기분 나쁘게 춥답니다. 예, 오늘은 또 일요일, 예, 이 오랜만에 한국 분들 이 만나는 날 아닙니까? 이 만나가지고 그냥 헤어질 수가 없어가지고요. 이 항상 그렇듯이 이 아지트 식당에 가가지고 다들 모여가지고 또 이 수다, <laughs> 이 정신건강에 좋은 수다 떨러 갑니다. 예, 이곳은요, 트라스테베레에 있는, 예, 광장인데요. 오늘도 이른 아침에 아마 이곳에서 이 시장이 열렸던 것 같습니다. 아마 다 대부분 철수하고요. 이 나머지 철수 안 한 한두 군데만 남아있네요. 예, 이 여러 가지 과일이 싱싱하게 잘 진열되어 있네요. 예, 오늘도 아는 지인분들과 함께 트라스테베레에 있는 저의 아지트, <laughs> 저희들의 아지트 역할을 하는 한국 식당에서 즐거운 즐거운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해물파전, 이거는 수육, 이거는 궁중 떡볶이. 예, 이거는 뭘까요? 어묵 전골.
요리를 안 해.
마무리는 오늘도 역시 카페.
오븐에다가.
예, 여러분, 어제 토요일하고요, 일요일에 있던, 예, 저의 소소한 일상생활, 예, 보여드렸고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예, 돌아오는 크리스마스는 저희 가족들에게는 그동안 몹시 기다려졌던, 예, 즐거운 주일이, 예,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도, 예, 즐거운 성탄 보내시기를 바라면서요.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